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뷰쿤입니다. 오늘은 요즘 뜨고 있는 노트북 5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노트북 선택에 고민 중이신가요? 가격, 성능, 디자인 등 여러 요소를 따져보느라 머리가 아프셨다면 오늘 이 추천 리스트로 선택의 폭을 좁혀보세요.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5가지 노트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원하는 사양에 맞춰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HP 2024 자비스 AI 노트북 15인치 모델입니다. HP 2024 자비스 AI 노트북은 사무작업과 캐주얼한 게임 플레이까지 가능한 가성비 좋은 제품이죠. 윈도우가 이미 설치되어 있어서 번거로운 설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과 외관적인 매력도 높죠. 장시간 사용해도 발열이 적어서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한다는 점이 아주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인텔 코어 울트라 5 125H CPU, 그리고 램은 16기가, SSD는 512기가를 탑재했고요. 인텔 Arc 그래픽을 탑재하고 있어서 일상적인 작업부터 간단한 게임까지 무리 없이 돌릴 수 있는 좋은 스펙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무게는 1.6kg으로 휴대성이 좋은 편이고요. PD 충전까지 지원하니까 고속 충전되는 충전기로 꽂아서 충전도 가능하죠. 15.6인치 디스플레이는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고요. 밝기와 색 재현력도 훌륭해서 다양한 작업에서 시각적인 만족감을 제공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요, 사무작업을 주로 하면서도 가끔씩 게임을 즐기는 사용자분들, 복잡한 윈도우 설치 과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노트북을 원하는 사용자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학생이나 직장인, 그리고 컴퓨터나 노트북에 대해 지식이 없으신 입문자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특히 휴대성이 중요한 사용자나 외부에서 작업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모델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모델은요, HP 2024 빅터스 15 모델입니다. 이번에도 HP 브랜드 모델이 선정이 됐네요. 100만원 초반대의 가격으로 고사양 게임과 사무작업 모두 가능한 노트북을 찾고 있다면 HP 빅터스 15는 좋은 선택이 되겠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 훌륭하고요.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요, 최신 게임과 다양한 프로그램을 쾌적하게 실행할 수 있어서 작업과 여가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겠죠. 스펙은요, 라이젠 5 8645HS CPU가 탑재됐고요. 램은 16기가, SSD 512기가, 그리고 RTX 4050의 GPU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고사양 게임부터 그래픽 작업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무게는 2.29kg으로 조금 무겁긴 하지만 게임 성능을 생각하면 충분히 수용 가능한 수준이죠. 또한 발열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장시간 사용 시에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게 이 제품만이 가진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15.6인치 FHD 디스플레이는요, 고주사율을 지원해서 게임 플레이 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죠. 이 제품은요, 예산이 100만원 내외로 한정적인 사용자, 고사양 게임을 즐기면서도 코딩이나 그래픽 작업도 가능한 노트북을 찾는 사용자에게 추천드려요. 가격 대비 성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학생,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적합하고요.
또한 게임을 자주 하는 분들, 그리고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작업을 주로 하는 직장인 분들, 크리에이터 분들, 프리랜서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MSI 2024 스워드 HX 16인치 모델입니다. MSI 스워드 HX16은요, 대형 디스플레이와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gaming 노트북이에요. 게임과 고사양 작업 모두 가능한 제품이죠. 특히 넓은 화면 그리고 높은 주사율의 디스플레이가 특징입니다. 주사율이 높으면요, 화면 전환이 부드럽기 때문에 게임할 때나 작업할 때 모두 유리하죠. 또한 강력한 cooling 시스템을 탑재해서요, 장시간 게임 플레이나 고사양 작업 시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줘요. 인텔 i7 14700HX CPU, RTX 4060 GPU를 장착하고 있어서 고성능 작업과 AAA급 게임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16인치 디스플레이는요, QHD 해상도 그리고 240Hz의 아주 높은 주사율을 지원하니까요, 뛰어난 몰입감 그리고 집중력을 제공해주죠. 무게는 2.3kg으로 휴대성은 다소 떨어지지만 성능을 고려하면 충분히 이해할 만한 수준입니다. 또한 키보드에는 RGB 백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어서 gaming 노트북답게 게임 플레이 시 몰입감을 높여주죠. 이 제품은요, 게임과 영상 편집 같은 고성능 작업을 병행하는 크리에이터분들, 프리랜서분들 모두 가능하고요. 넓은 화면에서 작업하는 것을 선호하는 분들이라면 큼지막한 디스플레이가 만족도를 높여줄 겁니다. 그리고 게임 스트리머 그리고 영상 크리에이터에게도 쓸만한 노트북으로 추천드려요. 또한 고성능이 필요한 작업을 주로 하는 분들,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멀티태스킹 작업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모델로 추천드릴게요. 자, 네 번째 제품은요, 에이서 2024 프레데터 헬리오스 네오 V16이라는 모델입니다. 에이서 헬리오스 네오 V16은요, 가성비가 뛰어난 고성능 gaming 노트북이에요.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성능을 제공하는 제품이죠. 최신 게임은 물론이고요, 고사양 작업도 무리 없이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 되겠죠. 스펙은요, 인텔 i5 14500HX CPU 그리고 RTX 4060의 GPU, 16기가의 램, SSD는 512기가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TGP가 140W라서 높은 전력을 제공하고요. 강력한 그래픽 성능을 통해서 게임과 그래픽 작업 모두 쾌적하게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QHD의 해상도 그리고 165Hz의 높은 주사율은 디스플레이로 시각적인 만족도 그리고 몰입감에도 도움을 주죠. 또한 dual cooling panel 탑재해서 발열 관리가 잘 되는 게 특징이고요. throttling도 많이 걸리지 않고 장시간 사용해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해줍니다.
이 제품은요, 예산 내에서 최대한 성능을 끌어올리고자 하는 사용자, 그리고 최신 게임을 원활하게 즐기고자 하는 게이밍 유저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고성능이 필요하지만 가격도 적당한 합리적인 가격대에 판매가 됐으면 좋겠는 그런 게임 유저분들에게, 그리고 학생분들에게도 적합한 제품이 되겠죠. 또한 그래픽 작업이나 고사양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사용자분들에게도 아주 아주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추천드리는 제품은요, 레노버 2023 리전 i5 프로 16인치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뭐 길게 설명할 것 없이 레전드 중에 레전드, 가격도 좋고요. 발열 그리고 퍼포먼스까지 잘 나오는 아주 유명한 게이밍 노트북이 되겠습니다. 레노버 리전 5i 프로 16인치 모델은요, 강력한 성능 그리고 뛰어난 디스플레이 품질을 자랑하는 노트북이고요. 게이밍과 작업, 고사양 작업 모두 소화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그리고 만능 노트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는 모델이라서 즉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 되겠죠. 또한 레노버의 신뢰성이 높은 AS 그리고 견고한 내구성 덕분에 오랜 기간 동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한번 사시면 3, 4년 정도는 거뜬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인텔 i7 13700HX CPU, 그래픽 카드는 RTX 4060 GPU, 그리고 SSD 1TB, RAM 은 16GB이고요. 멀티태스킹과 고사양 작업에 강점을 보여요. 16인치 QHD 디스플레이는요, 500니트 밝기, 240Hz 주사율을 지원하고요. 시각적 만족도, 작업 효율성 모두 높습니다. 또한 돌비 비전 그리고 G-Sync를 지원해서요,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시 더욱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해주죠. 이 제품은요, 게임이나 그래픽, 영상 편집 등 고사양 작업을 주로 하시는 크리에이터분들, 프리랜서분들, 유튜버분들께도 추천을 드리고요. 멀티태스킹이 중요한 직장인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고사양 게임 물론 가능하니까요. AAA급, AAA급 고사양 게임들도 모두 가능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정적인 AS도 지원하고요. 높은 내구성을 자랑하는 제품이고 발열, throttling도 좋은 제품이니까요. 만능 노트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5가지 노트북을 추천드렸어요. 각각의 제품은요, 가격 대비 성능, 특화된 기능, 그리고 대상 사용자에 따라서 최적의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신의 사용 용도와 예산에 맞는 제품을 선택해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노트북을 사용할 때는 자신의 사용 목적에 맞는 성능, 휴대성, 그리고 예산을 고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이 가이드를 참고하셔서 본인에게 딱 맞는 노트북을 찾는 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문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저는 좋은 제품과 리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